안녕하세요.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BMW 뉴 5 시리즈 520D 럭셔리 플러스 모델입니다. 2016년형으로 연식 좋고요. 94,000km로 키로수 좋습니다. 2670만원이고요. 럭셔리 플러스 모델은 옵션 풀옵션 모델입니다. 7시리즈 시트 들어가 있고 옵션 다양하게 들어있는 모델로 외관 검정색이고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7시리즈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더 다양한 방향으로 조절 가능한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Lumbar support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뒷좌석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 깨끗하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용감 적습니다. 연식과 키로수 좋기 때문입니다. 95,000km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stop and go, 스타트 버튼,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iDrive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drive mode selector, auto hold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들어 있습니다. HUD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휠 흠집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tread 80% 이상 남았습니다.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은 없습니다. 용도 변경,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고급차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일 확률 높고요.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입니다. 하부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all 양호 차량이고요. 뉴 5 시리즈 520D 럭셔리 플러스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520D의 끝판왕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 굉장히 좋고 연식과 키로수도 좋습니다. 연비는 설명드릴 거 없이 굉장히 좋습니다. 유지비 저렴하게 5 시리즈 운행하실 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